안녕하세요. 민들레 뮤직 김용수입니다.
오늘 소개해드릴 악기, 너무나 유명하죠. 모리노. 뭐 모리노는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. 모리노 쪽에. 그동안 뭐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최고의 고가 악기 하면은 이제 모리노 계열입니다. 그렇게 소개가 많이 되고 있죠. 자, 모리노 계열에서 이제 가장 비싼 게 프리베이스라 해가지고 185 베이스 5열. 예, 그게 이제 가장 비싸고, 그 다음에 뭐 골라, 프리베이스는 잘 몰라요, 우리나라 사람들. 185 베이스에 45건반. 그게 이제 과거에 제가 하나 팔았었는데 중고, 그 제품이 이제 가장 유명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종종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소개하는 건 뭐 보통 뭐 4,500에서 뭐 6,000 뭐 이래 간다는 골라. 자, 모리노는 이제 여러 가지가 그래 형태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그 중에 하나인데, 5열이고, 모리노의 여러 가지 중에서 하나입니다. 그래서 악기는 소리가 굉장히 예쁩니다. 뭐 금방 치는 거 보셨겠지만은 말할 나위 없습니다. 자, 5열이죠. 5열. 그러니까 뮤젯도 되고 피콜로도 나오고. 자, 제가 5열 아코디언을 앞번에 여러 대 갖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었는데, 지금 다 나가버리고 요거 한 대 남았습니다. 5열. 예. 아, 한 대 더 있구나. 델리시아 하나, 아, 델리시아가 있고, 그 뭡니까? 저거, 호너 말고 독일제 하나 더 있고, 요거하고 두 개 딱 남았네요. 그런데 요건 이제 마지막 기회입니다. 요즘 뭐 델타 변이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. 요 제품은 이제 한번 판매했다가 몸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다시 팔아달라고 다시 돌아온 제품입니다. 그래서 5열 아코디언이 잘 안 나와요. 굉장히 비싸고, 이런 악기는 주로 이제 영국에서 많이 나오는데, 영국에서 갖고 들어오는데 거의 뭐 돈 1,000만 원 가량 이상씩 합니다. 그리고 잘 나오지도 않고, 그리고 잘 없어요, 악기가. 그죠? 모리노 계열 마지막 찬스입니다. 사실 수 있는 마지막 찬스. 저렴하게 내놓은 거니까 연락 주시면은 한번 판매됐다가 다시 위탁 들어왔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나갈 겁니다. 아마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